안녕하십니까. 실내 농장 데이터 중 신품종 종자 육종을 위한 데이터의 소개와 활용 방안에 대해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교육 영상에서는 신품종 종자 육종을 위한 데이터 소개를 시작으로 저작도구 활용법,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 학습 모델 결과 확인 방법 및 시연, 마지막으로 학습 데이터의 활용 서비스 예시 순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신품종 종자 육종을 위한 데이터 소개입니다. 이번 사업으로 구축된 인도어 육묘장 데이터는 실내 농장에서 생장하는 육묘의 생장을 실시간으로 관리하기 위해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구축된 dataset을 활용하여 육묘의 실시간 관리 서비스를 개발하고 이를 통해 효율적인 농장 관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업 기간은 2024년 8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총 7개월간 진행하였습니다. 신품종 종자 육종을 위한 데이터는 총 4개의 작물인 고추, 토마토, 상추, 양배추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62,500장을 수집하여 전체 25만 건 이상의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원시 데이터인 RGB 데이터를 수집하고 메타 데이터로 유전형 데이터, depth 데이터, 열화상 데이터, 환경 데이터, 계측 데이터, 스펙트럼 데이터를 수집하여 구축하였습니다. 데이터 구축을 위해 데이터 수집, 데이터 정제, 데이터 가공, AI 학습 모델 적용, 데이터 검증으로 총 5단계로 순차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원시 데이터와 메타 데이터 수집을 위해 RGB, depth, 열화상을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를 활용하고 다분광 카메라를 통해 스펙트럼 데이터를, 환경 센서를 통해 환경 데이터를, 줄자와 calipers를 통해 계측 데이터 수집을 진행하였습니다. RGB, depth, 열화상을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는 고정식과 이동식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상황에 맞게 활용하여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전라남도 농업기술원과 농업회사법인 아시아종묘의 전문가를 통해 1차 분류 진행하고 컨소시엄의 공유 서버인 NAS 서버에 업로드하였습니다. 수집된 원시 데이터는 데이터 정제 도구를 활용하여 이미지 파일명 중복을 제거하고 중복된 이미지 제거를 진행하였으며 정제된 데이터를 대상으로 일주지앤에스에서 2차 분류하여 labeling 서버에 업로드하였습니다. 선별 과정을 보다 자세히 설명하면 정제된 데이터를 대상으로 다음과 같은 고려사항과 판별 기준으로 원천 데이터를 선별하였습니다.
업로드된 원천 데이터는 크라우드워커의 labeling 작업으로 가공되었으며 가공된 labeling 데이터는 크라우드워커가 1차로 검수, 품질관리자가 2차 검수를 진행하였습니다. 원천 데이터를 대상으로 진행한 가공 작업은 다음과 같이 각 유형별로 클래스를 정의하고 bounding box labeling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Bounding box labeling은 대상 객체의 외곽 기준으로 IOU 0.8 이상을 만족할 수 있도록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labeling 속성의 경우 미리 전문가에 의해 분류된 정보를 제공하여 진행하였습니다. Labeling 결과 총 26만 1266건을 구축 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저작도구 활용법입니다. 과제에 사용된 저작도구는 주관기관이 자체 개발한 팀스 AI입니다. 맞춤형 저작도구인 팀스 AI는 웹 기반 데이터 labeling 플랫폼으로 크라우드워커는 브라우저 상에서 손쉽게 bounding box labeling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팀스 AI는 labeling 업무뿐만 아니라 프로젝트 진행 사항 및 인력 출퇴근 및 labeling 작업 관리를 할 수 있으며 최종적으로 labeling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팀스 AI를 통해 프로젝트별 진행 사항 및 검수 현황을 확인할 수 있으며 labeling 작업이 1차 완료된 데이터를 대상으로 1차 검수를 진행하게 됩니다. 검수 기준에 달성할 시 검수 완료를 하며 미달성할 시 반려하여 재작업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Labeling 데이터는 labeling 작업 후 검수까지 완료한 후 생성됩니다. 검수가 완료된 labeling 데이터를 대상으로 구문 정확성, 의미 정확성을 검증할 수 있으며 프로젝트별 데이터의 다양성을 위한 통계 데이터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학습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신품종 종자 육종을 위한 데이터에 이용된 학습 모델은 YOLO V8, EfficientNet으로 두 가지이며 작물 형질 탐지에는 YOLO V8 모델을, 작물 품종 분류에는 EfficientNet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AI 모델은 다음과 같은 사양의 AI 서버로 학습을 진행하였고 데이터는 train, validation, test로 8대1대1로 나누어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방법 및 시연에 대한 설명입니다. 작물 형질 탐지 모델의 경우 RGB 데이터, depth 데이터, 열화상 데이터를 입력값으로 하여 학습 출력값으로는 작물 형질의 bounding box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작물별 데이터 결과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토마토입니다.
상추입니다. 고추입니다. 마지막으로 양배추입니다. 작물 품질 분류 모델의 경우 RGB 데이터, 계측 데이터를 입력값으로 하여 학습 출력값으로는 작물 품종 결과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작물별 데이터 결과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토마토입니다. 상추와 양배추입니다. 마지막으로 고추입니다. 데이터 학습에 대하여 작물 형질 탐지와 작물 품종 분류 모델 순서로 학습 진행 과정 시연 장면입니다. AI 모델 학습 결과 확인 방법에 대하여 작물 형질 탐지와 작물 품종 분류 모델 순서로 시연 장면입니다. 데이터 학습에 대한 결과물 시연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 학습된 데이터 모델의 활용 예시입니다. 본 과제에 구축된 실내 농장 데이터를 통해 다음과 같이 활용할 계획이며 63과제인 신품종 종자 육종을 위한 데이터는 이미지 기반의 원예작물 신품종 육종 기초 연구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지원하는 2024년 초거대 AI 확산 생태계 조성 사업인 41번 실내농장 데이터 중 신품종 종자 육종을 위한 데이터의 소개 및 활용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